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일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아프리카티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종목 추천이나 권유가 아니며 신중한 투자를 당부합니다. 현명한 판단으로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마켓톡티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나스닥 종합지수하고 다우 산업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마감을 했는데요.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다우 산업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생각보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우리나라 코스피나 코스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유에스달러가 천백육십구 원이고요. 현재 별 이변이 없는 한 이것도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달러 인덱스도 구십삼 달러로 지금 현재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서부 텍사스 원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배럴당 삼십팔 달러 칠십이 센트이기 때문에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공포지수인 빅스 지수가 이십육 점 칠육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도 아주 양호해 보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TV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분기에도 언택트 트렌드로 인한 트래픽 증가, active 비제이 및 유저의 지속 증가에 따라 플랫폼 서비스는 전분기 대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또한 코로나 십구로 부진했던 상반기 광고 매출을 바-, 다, 바닥으로 삼 분기부터 컨텐츠형 광고 중심으로 회복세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live commerce 비제이 염보성과 음, 게임 비제이 김민규는 쇼호스트와 게임 관련 상품을 판매해 총 주문 건수 천오백 건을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삼 분기 전체 매출액이 사백팔십팔억 원, 영업이익이 백십칠억 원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양호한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요. 이십 년, 이십일 년 실적 전망치 및 목표 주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봉 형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은 이번 주에 긴 양봉의 형태를 보였고요. 뭐 얼마 하지는 않았지만은 양봉의 형태를 보이고, 오히려 <clears throat> 월요일, 화요일장에도 큰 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기관의 매수세 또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게 꺾이는 그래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월요일장에도 이러한 형태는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보조지표라든지 또 크게 이탈 세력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가 이제 꺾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일봉을 보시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일 긴 양봉을, 양봉의 형태를 보였고요. 거래량도 대량의 거래량을 포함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켰습니다. 따라서 보조지표인 엠에이씨디는 지금 현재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의 그 매수세도 이렇게 꺾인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월요일장도 이러한 형태를 보이지 않을까. 이러한 형태의 지속성은 당분간 하루 이틀은 더 지속될 것 같고요. 그 지속되는 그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판단으로 해가지고 투자에 임해 주시면 뭐 수익을 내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서 어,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은요. 현재 매수의 주 세력은 개인이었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개인이 이제 매수의 주 세력이고, 간헐적으로 외국인이 이틀 들어오고 뭐 오 일 팔고 또 이틀 들어오고 여긴 이틀 들어오고 하루 팔고 뭐 이런 형태의 매수 매도의 형태를 보였고요. 기관은 어 이십구 일 날 처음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막 한 십 일 정도 뭐 관심이 없다가 거의 십만 주가량 들어왔는데, 기관 같은 경우에는 금융투자, 투신, 사모, 은행, 보험, 기타, 연기금 모든 종 파트에서 다 들어왔거든요. 모든 기관에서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주목할 점은 연기금에서 이만 이천 주, 기타 금융에서 만 천 주, 뭐 사모에서도 수량은 이백이십삼 주지만 들어왔고요. 어, 따라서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요. 여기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꺾여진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형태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이제 섣불리 뭐 늦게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뭐 이때 따라 붙는다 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공략하시려면 시초가에 공략하시든지 아니면은 에너지가 빠지려고 하는 종가에 어느 정도의 매수세가 들어왔는지 파악을 하신 이후에 어, 세 시 이후에 들어오시는 것도 바람직해 보이는 지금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 동력과 매출 영업이익을 함께 보시면은요. 지금 전년도에는 삼백육십칠억 원, 그리고 올해 사백십구억 원, 그 다음에 이십일 년도에 오백오십육억 원, 이십이 년도에 오백육십구억 원의 매출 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주가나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차트를 형-, 함께 보시면은 우상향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제 개인적인 판단이며 투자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켓톡티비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한번 설정해 주시고요. 월요일장 여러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켓톡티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